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이름이 윤나연님이죠.
네.
네, 먼저 여기 저희 먼저 소개해 주셔야 되는데 자신을 한 단어로 한번 특별하게 소개해 볼까요?
되게 유치원 선생님이시라 약간 되게 편안하네요.
아, 진짜요?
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부안에서 여성 활동가로 활동하고 있는 윤나연이라고 하고요. 저를 한마디로, 한 단어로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저 스스로 항상 설명하는 단어가 있는데 모아나라고, 이제 모아나라는 영화에 나오는 그 주인공이 되게 인생에 있어서 모험을 하고 그 모험을 통해서 세상을 결국 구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스토리들이 좋고 그런 스토리를 통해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에 좀 동기부여를 받게 돼서 모아나 그리고 모험으로 저를 좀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, 멋지시네요. 역시. 아, 그러면 나연님이 좋아하는 음식이 혹시 무엇이 있었죠?
좋아하는 음식은 고수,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고수를 엄청 좋아합니다.
네네. 아, 그래서 오늘 같이 음식을 먹을 때 쌀국수에서 고수를 많이 드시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역시 고수 근데 특이한 향이 있지 않나요?
사람들은 약간 비누향 난다고 하는데 저는 그 향이 약간 식욕을 좀 돋군다 해야 되나?
네. 음,
뭔가 음식을 좀 더 많이 먹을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향이어서 엄청 좋아합니다.
어, 아, 네. 그러고 혹 제가 그 인스타 피드를 많이 봤었는데 거기서 춤을 잘 추시더라고요.
네.
혹시 뭐 댄스 동아리 이런 거 하셨었어요?
아니요? <laughs> 네.
아, 그러세요? 어, 되게 잘 추시더라고요. 재밌게 봤거든요.
감사합니다. 시키시는 거 아니죠?
아, 그거는 차후에 한번 보시게요. <laughs> 끝나고.
아,
그리고 시고르라는 그런 이거를 시작하실 때 혹시 그런 동기들이 무엇이 있었는지 궁금하더라고요.
네. 이제 시고르 청춘 활동을 하고 있는데, 이제 저는 처음에 부안에 정착하게 된 이유가 타의에 의해서 정착을 한 거거든요. 근데 이제 부모님이 처음 이사를 왔을 때 너무 부안이 재미가 없었고 여기에 기회가 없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기회를 쫓아간다, 기회가 많은 곳에 내가 가야만 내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들이 너무 싫어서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돋보여 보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내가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? 그리고 사람들이 뭔가 부안에 있다라고 하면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게 너무 싫었어요. 그래서 부안에서도 할 수 있고 부안에서도 충분히 멋지고 힙한 일들 충분히 할 수 있어. 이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이런 활동들을 좀 시작했던 것 같아요.
되게 멋진 그런 꿈을 가지고 있었다는 게 깜짝 놀랐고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진짜 힙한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그래서 그 다음에 질문할 게 그러면 멤버들이 몇 명 구성된 것 같은데 혹시 몇 명으로 구성되어 있죠?
지금 현재 4명 정도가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.
혹시 그런 멤버들은 어떻게 만나게 되었어요?
지금 이제 3명을 만나게 된 이야기를 알려드리자면 먼저 저희 팀의 에이스 현영님은 제가 부안에서 원래 전공이 정치외교인데 정치외교 외에 다른 일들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농업기술센터에 취직을 하게 됐어요.
네.
근데 농업기술센터에서 감자 조직배양이라는 업무를 맡게 됐는데, 근데 그때 딱 그 조직배양실에 들어가는 순간 현영님과 현주님이 있었습니다. 그게 2021년 1월쯤이었는데요. 근데 그때 이제 제가 아, 저 안녕하세요. 저 윤나연입니다. 라고 했는데 현영님이 저한테 아, 남자친구 있어요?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렇게 현영님과의 인연은 그렇게 연결되게 됐고, 그리고 현주님은 그 자리에서 <laughs> 현주님은 이제 좀 부안 토박인데 되게 부안에서 재미없게 사는 것 같아 보이는 거예요.
오호. 네. <laughs>
뭔가 성공을 하려면 자기도 서울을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그 당시에 하고 싶었던 일이 창업을 해서 뭔가 세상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싶었었는데 현주님이 딱 그런 재밌는 일들을 목말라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같이 팀을 꾸리게 됐고, 그리고 성태님 같은 경우는 또 저희 팀의 의견 조율을 좀 하시는 분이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의견 조율을 잘 하시다 보니까 의견 조율을 하는 기법인 퍼실리테이션 교육에서 만나게 됐어요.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도시재생지원센터 사무원이셨는데 그때 성태님도 좀 재밌는 일을 찾으시는 것 같아가지고 함께 해볼래? 했는데 흔쾌히 다들 너무 좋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한 팀이 됐습니다.
결국에는 재미있는 일을 찾아서 모이다 보니 재미있는 시고르 팀이 되었네요.
네.
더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. 시고르에 대해서.
오.
<laughs> 또 어떤 재미있는 일이 생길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
음.
혹시 또 이렇게 같이 모이다 보니까 남자분들이 주로 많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자분이 이렇게 나연님 혼자이신데 그런 부분에서 혹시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?
네. 음. 일단은 좋은 점이 한 30% 있고 안 좋은 점이 70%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좋은 점은 다 어쨌든 쿨해서 좀 좋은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뒤끝이 없다 해야 되나? 뭔가 팀원이 같이 뭔가 오래 붙어 있으면 감정적인 그런 좀 문제들이나 서운함이 생기기 마련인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그냥 아, 그래? 하고 넘어가는 그런 성향들이 좀 있어서 그게 또 좋지만 반대로 그게 또 너무 싫어요.
아, 예?
왜냐면 저는 이제 어떤 한 상황에 대해서 이제 서운할 수 있는데 그런 상황에 대해 공감이 좀 부족하다 해야 되나?
네. 다 혹시 T이신가요?
네, T인 것 같아요. 약간. 근데 F라고는 하는데 그게 좀 성향의 차이지 않을까.
그렇군요. 제가 안 그래도 바로 혹시 어떤 단점이 있을지도 궁금해서 여쭤보려고 했는데 이번에도 역시 이렇게 <laughs> 장점과 단점을 한 번에 같은 이유를 꼽아주셔가지고 이렇게 넘어가고, 혹시 또 이렇게 일을 하시면서 다른 타 기관이랑 같이 협업하는 거를 많이 본 것 같아요.
음. 네. 음.
엠비씨라든지 군청이라든지 여러 기관이랑 같이 협업을 많이 하시던데 그런 부분에서 혹시 어려운 점이 있을까요?
어려운 점은 사실 막 엄청 어렵다라고 느끼진 않아요. 개인적으로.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어렵다라고 다가왔던 지점들은 아무래도 일하는 방식의 차이? 왜냐면 어떤 A 기관에서는 되게 꼼꼼하고 사전에 기획된 상황들을 미리미리 체크하는 상황들이 뭐 1분 1초 아니면 뭐 장비들 세팅까지 다 일일이 체크를 해야만이 그 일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일의 방식을 가지고 있는 기관이 있는가 하면 저희는 약간 좀 러프하게 진행을 하는 방식이어서 그런 부분에서 맞지 않을 때 이제 그쪽에서는 저희한테 좀 많은 것들을 요구하다 보니까 그런 게 부담감으로 다가올 때도 있고, 근데 또 그러면서도 그게 저희의 또 성장 지점이 되기도 하고, 그래서 다름에서 오는 지점들이 좀 오히려 좋게 발현이 될 때가 좀 많은 것 같아요.
그러시구나. 역시 일을 여러 가지 하시다 보니까 어려움도 있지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뭔가 극복해 나가는 그런 거를 딱 이야기해 주신 것 같아요.
음.
또 저는 나연님이 무엇을 할 때 좀 어떤 성취감을 또 느끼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.
음. 어, 뭔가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문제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문제를 저의 어떤 해결 방식이나 그런 기획력으로 그 문제가 해결되는 걸 볼 때 가장 뭔가 성취감을 느끼고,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뭔가 가설을 세우고 그 문제를 이제 해결해 나가는 그런 모험들을 좋아하다 보니까, 아무래도 행사 기획이나 아니면 뭐 이제 스타트업들이 해나가는 가설 검증하는 과정들에서 좀 성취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
이렇게 타 기관이랑 협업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시면서 그런 것들이 잘 이루어졌을 때 딱 성취감 많이 느끼시는 것 같고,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또 역시 모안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
음, 음.
딱 이야기하시는 게. 그리고 저는 이런 시고르 잡화점 이렇게 만들었잖아요. 그런 게 만든 지 제가 몇 년 됐다고 들었는데 정확하게 만든 시기가 언제죠?
이제 딱 이제 1년이 넘었고 3월 24일에 오픈을 했습니다. 2023년.
아.
그래서 1년 하고 지금 딱 2달 정도 된 상황이에요.
저는 더 오래된 걸로 알고 약간 그렇게 느껴졌거든요. 한 2, 3년 된 줄 알았거든요.
음,
그 전부터 생기지 않았었나요?
네.
아, 진짜. 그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많은 성취를 많이 이루신 것 같아서 저 또 놀라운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어, 그러면 이렇게 한 1년 2달 정도 되셨는데 그중에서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어떤 손님들이 있으면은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?
아, 그 시고르 잡화점은 아까 그 말씀하셨던 거에 대해 살짝 덧붙이자면 잡화점은 1년 2달 정도가 됐고 시고르 청춘 자체를 활동한 거는 이제 2021년 7월 23일부터 시작을 해서 총 활동 기간은 3년 차 정도 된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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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아, 그럼 시고르 잡화점이랑 시고르 청춘 또 다른 약간 그런 개념이네요.
네. 네. 네, 맞아요.
그럼 이 팀이 만들어진 건 청춘인 거죠?
그쵸.
시고르 청춘.
팀 이름이 청춘이고 이제 저희가 운영하는 공간의 이름이 시고르 잡화점.
아, 그럼 또 3년이 됐다고 할 수가 있네요.
그쵸.
아, 그렇군요.
활동한 지는.
그러면 그럼 그 안에서 잡화점 안에서 만들어진 생겨난 에피소드나 손님 중에서 기억에 가장 남는 거 하나만.
아, 그게 있어요. 저희 잡화점에 이제 저희 외할머니가 이제 수집을 되게 좋아하셨거든요. 이런 소리 들어가도 돼요?
<laughs> 괜찮아요.
아, 돼요? 저희 외할머니가 이제 수집을 되게 좋아하셨고 그 옛날 술이나 그런 판촉물들을 다 집안에 전시를 하셨거든요.
어,
근데 이제 그 중에 비사표 성냥이라고 비사표 성냥을 되게 많이 쓰던 시절에 이제 그것들을 몇 박스 이렇게 쟁여놓으셨었는데 그걸 잡화점에 저희가 전시를 했어요. 레트로 존이라고 해서. 근데 어느 날 한 40대, 50대 정도 돼 보이시는 어머니께서 오셔가지고 그 비사표 성냥을 보시더니 막 엄청 우수에 젖은 눈빛으로 계속 그것만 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러시지? 해서 뭐 문제 있으시냐, 혹시 저거 구매를 원하시는 건지 물어봤는데 그분의 어머니가 이제 비사표 성냥을 만드는 공장에 다니셨던 거예요. 근데 공장에 다니시다가 어느 날 돌아가신 거죠.
아,
그래서 이제 그 성냥이 어머니가 만드신 게 아닐까 하면서 어머니 생각에 젖어 있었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는데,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레트로 존을 기획을 할 때 뭔가 세상에 잊혀졌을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이잖아요.
음,
비사표가 더 이상 나오지 않고, 그리고 또 이제 옛날에는 계속 판촉물로 만들었던 맥주잔이나 그런 옛날 맥주 회사들의 로고들이 지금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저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 기획들에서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자기의 삶과 이렇게 연결이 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, 내가 이런 기획을 그냥 한 게 아니라 진짜 사람들이 자신의 경험과 연결을 하니까 거기서 되게 뿌듯함을 좀 많이 느꼈었고, 또 손님 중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였고 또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백산중학교에 다니는 친구가 있는데 중학생 친구가 있어요.
음. 네. 음. 어.
근데 그 친구가 잡화점 오픈한 날에 잡화점에 놀러 왔는데 그때 당시에 저희 잡화점에 줄포제비라는 그런 캐릭터가 그려진 맨투맨을 팔고 있었는데 그 맨투맨을 이렇게 꾸깃꾸깃한 돈으로 힘겹게 사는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이게 마음에 들었나 보다 했는데 그 다음날 또 오고 맨날 맨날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친해졌는데 그 친구가 이제 저희한테 했던 말이 대학교 가서 무조건 부안을 떠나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부안에서 언니 오빠들이 이런 일들 하는 거 보니까 나 부안에서 다시 돌아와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기억에 남고 우리가 여기서 하는 일들이 뻘짓이 아니구나.
음.
우리가 의미 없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지역에 좋은 영향들을 끼치고 있구나라는 생각들이 좀 들어서 잡화점 운영하면서 되게 저는 좋았던 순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나빴던 것보다는.
음. 되게 비전도 심어주고 그 안에서 또 성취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서 <gasps> 너무 좋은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.
음.
그러면 요즘에 또 길 가다가나 이번에 축제, 마실 축제도 그러고 시골에서 팔았던 뭐 티셔츠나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많이 봤거든요.
네.
혹시 이렇게 길 가다가 보시면은 어떤 기분이 드세요?
뿌듯한 것 같아요.
되게 신기하고 좋고 저도 스태프분들도 막 입고 다니시니까 와 역시 이렇게 시고르가 여기저기 보이니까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. 이렇게 여러 가지 쓰임도 많이 받고 거기다가 이제 불러준 거잖아요.
음, 네.
사람들이 많이 알아봐주고 그래서 되게 저도 덩달아 왠지 기분이 좋은 <laughs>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고 혹시 앞으로 이루고 싶은 활동 같은 게 또 있을까요?
음, 음, 어, 이제 저는 앞으로 이루고 싶은 활동은 사실 제가 이제 그 부안에 정착하기 전에 정치외교를 공부를 했었고 그 정치외교를 공부했던 이유가 우리나라를 외국인들에게 알리는 일들이 너무 저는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한 3년 정도 전에 스위스에 한복을 입고 한국이 얼마나 우수한지, 한국의 한지나 그런 것들이 얼마나 우수한지 알리는 발표회를 가졌던 적이 있었는데, 그때 이제 외국인 친구들이 일본하고 한국을 되게 많이 헷갈려 했었는데, 저희 덕분에 한국을 좀 더 깊이 알았다라는 피드백을 받았을 때, 그때 당시에 저는 엄청 세상을 다 가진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뭔가 한국을 알리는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제 부안에 오고 나서 어떻게 보면 한국의 가장 기초 단위가 면 단위, 그리고 더 깊게 들어가면 마을이잖아요. 그래서 내가 한국을 알리려면 한국이라는 그 큰 범위보다는 마을, 그리고 한국의 그 가장 골수부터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시골에서 정착한 게 좀 더 저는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이 말을 꺼낸 이유는 이제 제가 요즘 좀 인상 깊게 읽고 있는 책이 이 마을의 진화라는 책이에요. 이게 이제 일본의 가미야마 마을이라고 이 마을이 이제 예술가들이 모여들고 IT 기업들이 여기로 이제 유치가 되기 시작했는데, 이 모든 일들의 시작이 어떤 한 분이 우리 마을도 외국하고 교류할 수 있지 않을까? 그러니까 이미 일본의 많은 사람들은 인구 소멸을 겪고 있고 다른 마을에서 이 마을로 옮기는 것보다 뭔가 그런 관광객들이 더 많이 찾아오는 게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경제 활성화적인 측면에서도, 그래서 그 국제교류를 처음 시골 마을에서 시작한 사례가 이 가미야마 마을이거든요. 그래서 저도 부안에서 그런 교류들이나 그런 국제적인 이슈들, 행사들을 좀 만들어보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
와, 너무 좋은 꿈을 또 활동을 더 가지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서 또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. 앞으로도. 이제 인터뷰 그러면 여기서 나연님이랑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. 자, 이제 쇼츠 시작해볼까요?
그게 진짜예요? 그 쇼츠?